네, 안녕하세요. 연기자 김인서입니다. 네, 오늘 스타화보를 통해서 여러 모습들을 보여드리게 될 텐데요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적인 연출을 위해서 시선. 마지막으로 저거 드레스 입으셨으니까 예비 신랑 누구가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이쪽을 보실 때는 이쪽을 해주셔야 돼요. 예. 네, 정리할까요? 네, 정리하시고 바로 이 자리에서 인터뷰 바로 준비하시죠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가운데, 가운데 밑에 살짝만 넣어주세요. 네, 정리할까요? 네.
네, 그 홍콩 마카오에서 찍었는데요. 뭐 여러 아름다운 풍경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거기서 여러 모습들을 담게 됐습니다. 네. 어, 이런 소리 하면은 뭐 욕먹을 소리일지도 모르는데 많이 <laughs> 먹었어요. 저기 언니가 웃고 계신데 아무튼 어, 많이 먹었어요. 제가 자제를 하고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음, 많이 먹었고, 그러니까 평소에 몸매 관리 같은 경우는 어, 뭐 요가를 주로 하는 편이고요. 자기 전에 간단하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렇게, 예, 하는 편입니다. 네. 약간 너무 한정됐던 약간 너무 섹시 이미지? 그렇게 한정된 이미지였다면 이번에는 여러 이미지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제가, 어, 지금 나이가 <laughs> 예, 벌써 뭐 그게 한 삼, 사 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제 성격도 많이 변하게 됐고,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타, 피하고도 싶었어요. 그래서 여러 이미지, 다양한 이미지를 이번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네. 이번 스타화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기쁘고요. 다음 주면 벌써 추석이에요, 여러분. 추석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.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